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김인영입니다. 오늘은 숏아이언 웨지, 짧은 클럽이 방향성이 안 좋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레슨을 준비했는데요. 방향성을 잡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방향성이 안 좋은 분들의 스윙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, 짧은 클럽을 치실 때 너무 과한 체중, 또 많은 회전 때문에 저는 방향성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짧은 클럽인데도 너무 드라이버처럼 완만한 궤도 때문에 저는 방향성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그럼 올바른 궤도와 또 올바른 체중은 어떤 걸까요? 우선 어드레스를 처음에 서주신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아이언 치실 때 오십 대 오십 체중을 주셨다면은 웨지, 짧은 클럽을 치실 때는 체중을 조금 더 왼쪽으로 실어서 왼쪽이 육십, 오른쪽을 사십을 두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하체 움직임을 많이 주시는 것보다는 체중이 육십이 가셨기 때문에 체중을 왼쪽에 가만히 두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좋은 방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에 궤도를 보실 텐데요. 짧은 클럽이기 때문에 저는 궤도를 조금은 조금 더 가파르게, 또 가파르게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파른 궤도를 치셔야 되는데 드라이버처럼 옆에서 옆으로 치시면은 좋지 않은 방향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올바른 체중과 올바른 궤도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지금처럼 짧은 클럽의 특성을 잘 살리신다면은 조금 더 좋은 방향성을 가지실 겁니다.